천사백육십육 년 어느 날 조선 창덕궁 수강전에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갓 태어난 아기가 도무지 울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질 듯 놀란 할머니 정희완구가 허겁지겁 달려와 아기를 얼르고 달래서야 겨우 울음을 터뜨릴 수 있었습니다. 이 아기의 이름은 이현, 훗날 조선 역사상 가장 특이한 왕자로 기록될 제한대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 방 한쪽에서 절망에 빠진 여인이 있었습니다. 바로 훗날 연산군의 어머니가 될 송이었습니다. 왜 그녀는 갓 태어난 아기의 울음소리에 절망했을까요? 그것은 이 아기가 바로 차기 왕위 계승자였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예종이 왕세자로 있을 때 태어나니 아이는 당연히 예종이 왕이 되면 원자가 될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송기에게는 이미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아들을 왕으로 만들겠다는 야망 말입니다. 하지만 이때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이, 이 어여한 왕자가 훗날 조선 최고의 바보 왕자라 불리며 백성들의 웃음거리가 될 줄을. 더욱 놀라운 것은 그가 단순한 바보가 아니라 조선 역사상 가장 기묘하고 미스터리한 인물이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과연 제한대군은 정말로 바보였을까요? 아니면 살아남기 위해 바보 연기를 한 천재였을까요? 그리고 그는 어떻게 왕이 될 뻔한 처지에서 평생 조롱받는 신세로 전락하게 되었을까요? 팔 년 드디어 예종이 즉위했습니다. 이세의 제한은 당연히 원자로 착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운명의 장난은 너무나 잔혹했습니다. 예종이 즉위한 지 불과 일 년 만인 천사백육십구 년 십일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당시 제한대군은 겨우 사 세에 불과했습니다. 비록 어렸지만 왕위 계승서열 일 순위는 당연히 원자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할머니 정희 왕후가 나서서 원자는 너무 어리다며 십삼 세의 제울산군을 후계자로 지명한 것입니다. 이 순간 제한대군의 운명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원제서 대군으로, 미래의 왕에서 평범한 왕족으로 격화된 것입니다. 사촌형 제울산군이 성종으로 즉위하면서 제한대군은 왕좌와 영원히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정말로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만으로 정통 계승자를 밀어낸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던 것일까요?
사실 당시 조선에는 무시무시한 권력 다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한명회를 비롯한 훈구파 대신들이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고 성종은 바로 한명회의 사위였습니다. 어린 제한대군보다는 자신들이 조종하기 쉬운 성종을 선택한 것이 아닐까요? 어쨌든 사 세의 제한대군은 생모 안순왕후 한씨와 함께 궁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제한대군을 키운 사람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유모 그은물이라는 여성이었습니다. 이 유모는 보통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제한대군이 태어났을 때는 차기 왕위가 보장된 처지였기 때문에 정희 대비는 최고의 유모를 찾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 결과 세종의 사위인 윤사로가 특별히 추천한 그 은물이 유모로 선택된 것입니다. 그물은 제한대군에게 제이의 어머니나 다름없었습니다. 제한대군의 성품과 기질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유모가 훗날 제한대군의 인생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천사백칠십 년 오 세에 제한대군은 정식으로 제한대군에 봉해졌습니다. 봉작을 받기에는 이른 나이였지만 직계를 예우한다는 방의 명분이 컸습니다. 성종 입장에서는 정통 계승자를 밀어낸 것에 대한 일종의 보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시간이 흘러 제한대군이 십이 세가 되었을 때 드디어 첫 번째 인생의 사건이 터졌습니다. 사도시정 김수말의 딸과 혼인을 하게 된 것입니다. 당시 궁중 관행에 따라 제한대군은 부인과 함께 궁 밖으로 나가 한양동부 성균관 부근에서 살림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제한대군의 기한 행동이 시작되었습니다. 부인 김씨는 절름발이에 간질까지 앓는 병약한 여인이었습니다. 제한대군은 이런 부인을 보며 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부인은 더러워서 가까이 할 수 없다. 심지어 부인과 마주 앉지도 않았다고 하니 이게 정상적인 부부 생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더욱 놀라운 것은 제한대군이 남녀 관계에 대해 전혀 무지했다는 점입니다. 당시 성현이 쓴 용제총화에는 세계 무관심에 유명해진 남자 세 명이 등장합니다. 제한대군 한명회의 손자 한경지, 그리고 김자고의 아들이 바로 그 주인공들입니다. 이들은 모두 남여를 모르는 바보 중에 상바보로 당시 호사가들의 입방에 올랐습니다. 특히 김자고의 아들에 대한 일화는 가해 충격적입니다. 걱정이 된 김자고가 어느 날 남녀의 일을 잘 아는 여자종을 곱게 단장해 아들에게 드렸다고 합니다. 그러자 깜짝 놀란 아들은 침상 밑으로 도망해 들어갔고 이후로는 곱게 단장한 여자만 봐도 울며 도망쳤다고 하니 이쯤 되면은 정말 심각한 수준이었습니다. 제한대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정말로 남녀 관계를 모르는 것이 가능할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던 것일까요? 상황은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어머니 안순왕후는 며느리 김씨가 정신이 혼미하다며 아들과 이혼시킬 것을 성종에게 청했습니다. 김씨의 외조부 유수는 억울하다며 반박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결국 제한대군은 십사 세에 첫 번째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박중선의 딸과 재혼했습니다. 박선은 중종 반정을 주도한 박원종의 아버지이자 월산대군의 장인이기도 한 막강한 인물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된 혼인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기막힌 사건이 터졌습니다. 제한대군이 갑자기 두 번째 부인 박씨가 여종들과 동침했다며 동성애 스캔들을 이유로 이혼을 요구한 것입니다. 이는 이는 당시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충격적인 주장이었습니다. 다행히 조사 결과 박씨의 억울함이 밝혀졌습니다. 박씨를 능욕한 여종들이 처벌받는 선에서 마무리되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안순왕 후가 나섰습니다. 며느리가 부모에게 불순하다는 이유로 또다시 이혼을 청한 것입니다. 성종은 결국 제한대군과 박씨를 이혼시켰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십칠 세가 된 제한대군이 갑자기 첫 번째 부인 김씨와의 재결합을 간절히 원한다고 한 것입니다. 성종은 처음에는 반대했습니다. 새로운 아내를 짝지어 주겠다고 했죠. 하지만 제한대군은 완강했습니다. 새로운 아내를 얻을 빼는 평생 독신으로 살겠습니다. 이 말에 성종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정통 계승자를 밀어내고 왕위에 올랐는데 그 후손마저 끊기게 할 수는 없다는 마음에 빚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숙모 안순왕 후의 당부도 있었고요. 결국 천사백팔십오 년 성종은 제한대군과 김씨의 재결합을 허락했습니다. 신하들도 김씨의 병이 완치되었다는 이유를 들어 찬성했습니다. 이렇게 제한대군은 조선 역사상 유례없는 이혼과 재결합이라는 기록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천사백구십팔 년 어머니 안순왕후가 세상을 떠나자 제한대군은 또 다른 결정을 내렸습니다. 평생 홀로 거처하며 여색을 가까이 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이는 정말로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 왕족이 후사를 두지 않는다는 것은 거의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전산군은 내 차례나 음률을 아는 여자를 궁중으로 데려와 제한대군에게 내렸지만 모두 거절당했습니다. 그렇다면 제한대군은 정말로 남녀 관계를 모르는 순진한 바보였을까요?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었을까요? 여기서 한 가지 충격적인 일화가 등장합니다. 명종 때 어수권이 쓴 그 폐관잡기에 따르면 성종이 제한대군에게 후사가 없음, 가 없음을 안타까워해 궁녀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제한대군에게 남녀 관계를 알게 해주는 자에게는 상을 주겠다. 이에 한 궁녀가 자원하여 밤에 제한대군의 집에 가서 그가 잠든 사이 아랫도리를 더듬어 보았더니 빳빳했고 곧 서로 맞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잠에서 깬 제한대군은 놀라서 소리를 지르며 물을 가져오라 하여 자신의 아랫도리를 더럽다 더럽다고 치를 떨었다고 합니다. 이, 이 일화가 사실이라면 제한대군은 신체적으로는 정상이었지만 정신적으로 남녀 관계를 극도로 거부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진짜 무지 때문이었을까요? 또 다른 일화도 있습니다. 제한대군이 여자 대여섯 명을 데리고 문 밖에서 산보하는데 한 여자 종이 도랑에 오줌 누는 것을 몸을 구부리고 엿본 후 음모를 가리키며 꼭 메추리 둘이 같구나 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정말로 남녀 관계에 대해 무지했다고 봐야 할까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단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제한대군은 평소 행동은 멍청해 보였지만 유교 예법만큼은 완벽하게 지켰다는 점입니다. 복잡한 왕실 예법을 흠잡을 데 없이 따랐다는 것은 그가 결코 지능이 떨어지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연기였을 가능성은 없을까요? 제한대군의 처지를 생각해보면 충분히 그럴만했습니다. 그는 조선 역사상 성종의 정통성에 가장 큰 위협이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혈통으로는 성종보다 왕위 계승 서열이 높았고 심지어 성종의 친형인 월산 대군보다도 정통성이 높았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한대군이 조금만 똘똘한 모습을 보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실제로 제한대군의 오천당숙인 구성군 이준은 너무 완벽해서 모함을 받아 유배를 가서 죽었고, 영순군 이부는 몇 번이나 목이 달아날 뻔하다가 스트레스로 요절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한대군이 선택한 것은 완벽한 바보 연기였을지도 모릅니다. 왕위를 위협하지 않는 무한 바보로 보이게 함으로써 자신의 목숨을 지킨 것이죠. 제한대군의 일상생활도 참으로 기이했습니다. 그는 정치와 학문을 완전히 멀리하고 오직 풍류에만 빠져 살았습니다. 성악을 즐기고 사주관련을 연주하는 것을 좋아했죠. 심지어 한문도 제대로 배우지 않아서 각종 서관문을 언문으로만 써서 신하들이 한역해서 올려야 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의도적으로 무지한 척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한문을 잘 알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반란에 연루될 수도 있으니까요. 실제로 많은 왕족들이 그를 안다는 이유로 모함을 받아 죽임을 당했거든요. 그런데 제한대군의 바보 행각 중에서 가장 유명한 일화가 바로 꿀떡 찌꺼기 사건입니다. 어느 날 제한대군이 문턱에 걸터 앉아 있다가 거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자신의 종을 보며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쌀이 없으면 꿀떡에 찌꺼기를 먹으면 되지. 이는 이는 마치 마리 앙투아네트가 빵이 없으면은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라고 한 것과 같은 발상이었습니다. 현실을 전혀 모르는 무지한 발언이었죠. 하지만 이것조차도 연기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세상 물정을 모르는 바보인지 보여주기 위한 의도적인 발언이었을지도 모르죠. 또 다른 유명한 일화는 서각띠 사건입니다. 중종의 상의원에서 서각으로 만든 띠를 바쳤는데 품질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를 본 제한대군이 자기 허리에 차고서 차문 밖에 가서 자신에게 하사해달라고 청했고 중종이 웃으며 허락했다고 합니다. 이 역시 얼마나 철없고 순진한 사람인지 보여주는 일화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다른 관점에서 보면 자신이 얼마나 무한 존재인지 보여주는 절묘한 연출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제한대군과 관련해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 바로 장녹수입니다. 제한대군은 자신의 집에서 기생들을 양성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뛰어난 것이 장녹수였습니다. 제한대군은 공들여서 사설 가무단을 만들어 놓고 음률을 가르치고 가곡 반주를 하며 스스로도 즐겼습니다. 그런데 장녹수의 뛰어난 재주가 소문나자 연산군이 탐을 냈습니다. 연산군은 제한대군에게서 장녹수를 빼앗아 갖고 그것으로도 성이 차지 않아 제한대군의 집을 아예 기생 양성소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뇌영원이라는 이름의 개웅청을 설치한 것이죠. 일국의 왕족집이 기생들의 거처가 되다니 참으로 기막힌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제한대군은 별다른 저항도 하지 않고 순순히 받아들였습니다. 이것도 바보라서 그런 것일까요? 아니면 연산군의 요구를 거절했다가는 더 큰 화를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일까요? 흥미롭게도 연산군은 친할머니나 양모 이복 동생들에게는 형식적으로만 대했지만 제한대군에게만은 각종 특혜를 주며 이우해 줬다고 합니다.
이는 제한대군의 바보 연기가 얼마나 완벽했는지 보여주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한대군은 정말로 바보였을까요? 아니면 생존을 위한 완벽한 연기였을까요? 이 문제는 당시에도 논란이었습니다. 중종실록의 제한대군 졸기에서 사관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예종의 아들로 성격이 어리석어서 남녀 관계의 일을 몰랐고 날마다 풍류 잡히며 음식 대접하는 것을 일과로 삼았다. 더러는 행사가 예에 맞는 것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거짓 어리석은 체하는 것이라고 하였다. 즉 당시 사람들도 제한대군의 어리석음이 연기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다는 뜻입니다. 여여 년 뒤 유인희는 어우야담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제한대군은 역모에 휘말리는 걸 두려워해 바보짓을 하고 자손도 두지 않았다. 이는 제한대군의 모든 행동이 자기 보신을 위한 계획적인 연기였다는 관점입니다. 그런데 패관잡기의 저자 어수권은 다른 견해를 보였습니다. 그는 제한대군이 평생 여자를 더럽다고 여겨 가까이 하지 않은 것을 보면 거짓 어리석은 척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어리석은 게 맞다고 일축했습니다. 남녀간의 일은 본능적인 것인데 이를 평생 거부했다는 것은 진짜 바보가 아니고서는 불가능하다는 논리였죠? 과연 어느 쪽이 맞을까요? 제한대군이 정말로 바보였다면 그의 인생은 그저 불쌍한 희극에 불과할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연기였다면 그는 조선 역사상 가장 완벽한 생존 전략을 구사한 천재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한대군의 생존 전략이 얼마나 성공적이었는지는 그의 말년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조선 최악의 피바람이 불었던 연산군 시절과 중종 시절을 모두 무사히 넘긴 것입니다. 수많은 왕족들이 죽임을 당하거나 유배를 갔지만 제한대군만은 멍청해서 왕위를 위협하지 않는 왕실 어른으로 대접받으며 평안하게 살았습니다. 심지어 중종 반정 직후에는 전국 원종공신 일 등에 책대기까지 했습니다. 연산군과 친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이는 모든 사람들이 제한대군을 정치적으로 완전히 무해한 존재로 봤다는 증거입니다. 제한대군의 어머니 안순왕후에 대한 효성만큼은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평소에는 바보 같은 행동을 했지만 어머니에게만큼은 지극정성이었다고 합니다. 이것이 그의 진짜 모습이었을까요? 천구백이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 제한대군이 육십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당시로서는 상당한 장수였습니다. 시호는 영효였는데 부지런하지 않고도 이름을 낸 것이 영이고 어버이를 사랑함이 효라는 뜻이었습니다. 제한대군의 죽음과 함께 그에 대한 평가도 나뉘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제한대군이 조선 왕실사에서 가장 독특하고 미스터리한 인물이라는 점입니다. 왕이 될 뻔했던 왕자가 바보 연기를 통해 평생을 살아남았다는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하나의 경이로운 드라마입니다. 제한대군의 집은 그가 죽은 후 수진궁이라는 이름의 왕실 사당으로 바뀌었습니다. 자를 받기 전에 죽은 왕자녀들과 출가 전에 죽은 공주, 옹주들의 제사를 지내는 곳이 되었죠. 아이러니하게도 자손을 두지 않았던 제한대군의 집이 다른 왕족들의 영혼을 위로하는 장소가 된 것입니다. 제한대군의 양자 입하는 생전에는 왕족으로 유받지 못하다가 천팔백칠십이 년 고종 때야 낙풍군으로 추중되었습니다. 그의 후손들도 뒤늦게 군의 자위를 받았죠. 이는 제한대군의 정통성을 인정한다는 의미였을까요? 이천십육 년 경기도 화성시에서 머리 없는 시신이 발굴되었습니다. 수원 최시문중은 이것이 제한대군의 유골이라고 했습니다. 능지 처사를 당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의 무덤마저도 정체를 감춰야 했던 것 같습니다. 제한대군의 이야기는 여러 가지 교훈을 줍니다. 첫째는 권력투쟁의 잔혹함입니다. 아무리 정통성이 있어도 권력자들의 이해관계에 따라 운명이 바뀔 수 있다는 것이죠. 둘째는 생존의 지혜입니다. 제한대군이 정말로 바보 연기를 했다면 그것은 극한 상황에서의 놀라운 적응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셋째는 역사의 아이러니입니다. 왕이 되려던 사람이 바보가 되어야 살 수 있었다는 현실은 권력의 무상함을 보여줍니다. 과연 제한대군은 진짜 바보였을까요? 아니면 바보 연기의 달인이었을까요? 이, 이 질문에 대한 정답은 아마 영원히 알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미스터리 자체가 제한대군이라는 인물의 매력이자 조선 역사의 흥미로운 한 페이지인 것은 분명합니다. 제한대군의 삶을 통해 우리는 때로는 현명함을 숨기는 것이 진정한 지혜일 수 있다는 것을 배웁니다. 그리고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지만 그 속에는 패자들의 숨겨진 지혜와 슬픔이 담겨 있다는 것도 깨닫게 됩니다. 희대 모지리 왕자 제한대군. 그는 정말로 바보였을까요? 아니면 바보인 척했던 천재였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떤 관점에서 보든 제한대군의 이야기는 조선 오백 년 역사 중 가장 흥미롭고 미스터리한 이야기 중 하나입니다. 왕좌를 포기하고 바보가 되어 살아남은 왕자의 이야기. 그것은 권력보다 생명이, 명예보다 평안이 더 소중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깊은 인생 철학이기도 합니다. 제한대군처럼 때로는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 더 큰 지혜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바보라고 부르는 사람이 실은 가장 현명한 사람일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희대의 모질이 왕자 제한대군의 이야기였습니다. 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욱 흥미진한 우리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